Hi everyone, welcome back. 네, 반갑습니다. 영어에 대한 자신감 제프스터디닷컴의 제프장 강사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영어 자신감 특강 파트 1의 1강이 되겠습니다. 와우! 새로운 강좌가 또 오픈이 됐네요. 그죠? 자, 본 강의는 스텝 1과 스텝 2를 마치신 제프스터디 회원님들이 스텝 3를 가기 위한 계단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텝 3 과정은 조금 고난이도죠. 예, 문장도 굉장히 길고 실생활에서 정말 보는 문장들 중에서도 조금 고급스러운 문장 위주로 다루는 게 스텝 3 과정이기 때문에 바로 가기가 부담스러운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예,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찍은 강의인데 요 강의를 통해서 스텝 3로 가는 부담감을 많이 좀 내려놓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1강이기 때문에 뭐 그냥 시작하면 조금 썰렁하니까 제가 좋아하는 명언 한마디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말 있죠. 무언가를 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 있는 동안 그것은 바로 그것을 하기 싫다고 다짐하고 있는 것과 같아. 다짐하고 있는 것과 같아. 그래서 그것은 결코 실현되지 않는다. 예. 네덜란드의 철학자 스피노자라는 사람이 한 말이 되겠죠. 여러분들 영어 하시려고 저 만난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런데 가끔씩 영어 너무 어려워. 난 할 수 없어. 영어적인 머리가 안 돼. 포기야. 이러시는 분들 분명히 계시죠. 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도 그랬습니다. 네, 포기라는 단어, 야, 이거 한번 적어야겠다. 사람이 할 수 있는 것 중에 포기만큼 달콤한 게 없어요. 네, 포기하기 너무 쉽고 포기하고 싶어. 너무 달콤한 말이야. 그거 아십니까? 성공과 실패. 자, 우리가 말하는 성공이라는 것은 당연히 영어가 되는 것과 영어가 되지 않는 것, 영어 뭐 계속 그냥 한이 맺혀서 사는 것, 그 사이에 있는 바로 그 경계선에 있는 그게 뭔지 아세요? 요거죠, 요거. 포기입니다. 포기만 하지 않으신다면 분명히 영어 잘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뭐 강의 듣기 전에요. 부디 내가 뭐 영어가 됐든 뭐가 됐든 뭔가를 할 수 없다라고 단정 지을 때, 생각했을 때 과연 내가 그것을 진짜로 할 능력이 안 돼서 못하는 것인가? 아니면 하기 싫어서 안 되어 못하는 것인가? 반드시 스스로에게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멋지게 강의 시작하는 제프스터디 회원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이번 굉장히 제가 나름대로 구성을 재밌게 꾸려봤거든요. 재밌는 강의로 실력을 막 쫙쫙쫙쫙 올릴 수 있는 강의가 될 겁니다. 또 그렇게 길지 않은 강의가 될 거고요. 잘 따라와 주세요. 자, 갑니다! 자, 먼저 사진, 이거 좀 흐리죠? 합성! <laughs> 합성해서 덮어야겠다. 자, 이제 보이시죠? 그리고 이 사진은 그 스티브 잡스가 사망하고 나서 그 많은 추모객들이 그의 어떤 자택 앞 그리고 그 사옥 앞에 이렇게 추모의 글들을 많이 써서 이렇게 메모해서 남겨놨어요. 그 중에 하나를 사진으로 찍은 거죠. 그죠?
여기 이제 애플이 1980년대죠. 아, 맞나? 80년대? 90년대? 아무튼 TV 광고, 슈퍼볼 광고를 통해서 던졌던 캠페인의 핵심적 문장이 되겠죠. 이 문장을 통해서 한번 우리가 스텝 2에서 배웠던 내용을 확인하면서 한번 영어 실력을 up시켜 보겠습니다. 자, 이 문장을 해석하기 위한 키포인트 되겠습니다. 첫 번째, 요거죠. 예, 하나만 볼게요. 하나만. 영어의 핵심은 뭐라 그랬죠? 제가 스텝 1과 스텝 2 과정을 통틀어서 가장 많이 했던 멘트죠. 영어의 핵심은 단어가 던져지는 순서 감각이라고 그랬죠. 단어 순서가 핵심인 게 영어라 그랬죠? 자, 이렇게 던져져 있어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명사, who, V1, V2. 자, V라는 거는 동사를 의미하죠. 동사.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동사가 두 개 나온 거예요. 스텝 2 과정에서 열심히 했어요. 물론 who라는 거는 이제 보통 명사가 사람이라는 걸 뜻하는데요. 뭐 의식하지 않아도 됩니다. 아시겠죠? 또 제가 본 강의 때는 who를 먼저 쓰지 않고 that으로 빼빠지게 연습했죠. 명사 that V1, V2. 명사 who V1, V2. 기억나실 겁니다. 스텝 2에서 하신 분들은. 자, 하여튼 단어가 이런 식으로 던져져 있을 때 어떤 해석법이 잡힌다? 그렇죠. 이게 이제 소위 말하는 관계대명사라는 개념으로 뒤에 덩어리가 앞을 꾸미는데 어디에서 끊어야 되겠죠? 아하, 그랬습니다. V2 앞에서 끊고 끄는 데까지 괄호가 좀 언밸런스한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덩어리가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한다. 그러니까 who 이하 요거 하는 명사 요런 해석이 잡힌다는 걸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어디서 끊어야 된다고요? 두 번째 동사 앞에. 동사가 두 개가 이렇게 나올 거예요. 뭐 중간에는 어떤 단어들이 끼어 있을 수도 있고 안 끼어 있을 수도 있고, 여하튼 동사가 두 개 나올 때는 두 번째 동사 앞에서 끊어가지고 이렇게 묶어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라. 요 그림이 반드시 머리 있으셔야 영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의 영어 문장입니다. 그죠? 1강의 문장이 요 한 문장만 볼게요. 자, 읽어보세요 먼저. 자, 되셨습니까? 자, 스텝 3 정도가 이제 이런 정도 문장의 난이도인데요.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드리는 설명을 잘 따라오세요. 아시겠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뭐라 그랬어요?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하기 싫다라는 말과 똑같다 그랬죠. 스피노자가. 알겠죠? 제 설명 들으면 할 수 있어요. 잘 집중해서 잘 따라오세요. 혹시라도 조금 이해가 덜 되면 앞으로 돌려서 봐도 되고. 아시겠죠? 하고자 하는 열정만 있으시다면 한국어를 잘하는 당신 분명히 영어 잘할 수 있어요. 자, 갑니다. 자, 먼저 those people blah blah라고 되어 있는데요. 아하, 키 포인트에서 제프가 말했던 어순이 보이는구나. 어디 있죠? 그렇죠. people이라는 명사 표현 나왔죠. 사람을 나타내는 명사. 그리고 who 동사죠. 첫 번째 동사라고 제가 얘기할 것 같네요. 왜?
관계 대명사라는 개념이 이렇게 앞쪽에 나오면은 반드시 동사가 두 개 이상 나오게 되죠. 아시겠죠? V1. 자, V2를 찾는 게 관건이죠. 어디 있습니까? 아, 오케이. Change 이러는 분들 계시죠? 아, 그러면 이제 큰일 나는 거예요. 예. 스텝 2 과정에서 했는데 enough to 동사 원형 덩어리 이래가지고 이걸 문법적으로 얘기하면 동사가 아니에요. 이거 부정사라고 그러죠. 아시겠죠? 부정사 및 동사라 인정하면 안 돼. 그래서 문법학자들이 동사와 혼동될까 봐 이제 다른 이름을 붙인 거야. 이렇게 쉽게 생각하셔야 돼요. 이런 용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 to 다음에 동사 모양이 보인다 그러면 요거는 동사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동사가 아니에요. 그래서 뭐 준동사 이런 이름도 붙였는데 막 머리 아프죠? 외우세요. To 다음에 있는 동사는 동사 아니에요. 그러니까 V2 자격이 안 되는 거야. 그럼 V2가 어디 있겠어? 아, 여기 있잖아. 빼도 박도 못하는 be동사 V2. 아하, 그러면 여기서 끊으라 그랬네. 끊었죠? 어떻게? 그림이 그려져야 돼요. 어떻게? Who부터 그런 데까지 묶어서 앞에 있는 people을 꾸며라. 자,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야 문장이 샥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미리 하면 요 enough to 동사 원형, 뭐 동사 이렇게 돼 있죠. enough to 이거는 묶음으로 외워야 돼요. enough to 동사 원형 그러면 동사 원형 하기에 충분히. 자, 뭐라고요? 동사 원형 뒤에 거 하기에 충분히. 그러니까 이 to가 뭐 뭐 하기에 라는 뜻이 되는 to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enough to change. 변화시키기에 충분히. 이런 의미가 되겠죠. 아, 굉장히 멋진 문장이에요. 자, 볼게요. Those people. 그런 사람들. 자, 어떤 사람? Who are crazy enough to change the world. 자, 묶음 보여야 돼요. 자, 차근차근 하면 are crazy니까 미친, 미치다죠. 미친 사람들. 됐습니까? 그러니까 뭐 하기에 충분히? 변화시키기에 충분히 미친. 아하, enough가 crazy를 꾸며주는구나. 자, 변화시키기에 충분히 미친 사람들. 됐죠? 근데 요 단어 해석에 빠졌죠? The world라는, 자, 아까 뭐 부정사니 준동사니 막 어려운 얘기 했는데 뭐 그런 거 중요하지 않다는 의미를 한 거예요. 아무튼 동사 개념은 맞거든요. 변화시키다, 다자로 끝나니까 동사 개념 다음에 명사가 나왔어. 요 단어 해석 어떻게? 그렇죠. 을을이라는 해석을 붙여야겠죠. 외워야 됩니다. 세상을 변화시키기에 충분히 미쳐있는 그런 사람들이, 됐죠? Are the ones. 이때 ones라는 거는 앞에 있는 people이라는 단어를 반복해서 쓰기 싫어서 쓴 거예요. 자, 사람들이다. 어떤 사람이요? 아하, 요거도 분명히 이건 대명사라 그러는데 대명사도 명사예요. 하여튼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 Who actually do. 명사 who 동사죠. actually는 필요 없는 말이고 마찬가지 뒤에 덩어리가 앞에 있는 ones를 꾸민다. 그러니까 do라는 거는 문법 용어로는 뭐 대동사 이러는데 거듭 말하지만 그런 문법 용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영어는 뭘 싫어한다? 반복을 싫어한다 그랬죠? 앞에서 나왔던 동사 어디 갔어? 여기 change라는 동사를 반복해서 change 쓰기 귀찮아서 쓴 거죠. 이거 change, change라는 동사를 반복을 피하기 위해 쓴 게 do 동사다. 그러니까 실제로 변화시킬 수 있는 사람들이다. 이해되셨습니까? 다시 그러한 사람들, 어떤 사람들? Who are crazy, 미친 사람들이에요. 근데 어떻게 미쳤어? 어떻게 미쳐? 좀 이상하네. 세상을 변화시키기에 충분히 미친 사람들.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가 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어! 라고 아주 엄청난 신념에 찬, 남들이 보기에는 거의 미친 그런 미친 사람들이 바로 실질적으로 do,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사람들이다. 되셨습니까? 와, 한 문장인데 조금 단어 수도 있고 문장의 길이감이 있다 보니까 조금 어렵게 느끼셨죠? 자, 분명히 이 문장 해석하면서 스텝 2 과정에서 배웠던 내용들이 많이 녹아있음이 느껴지실 겁니다. 제가 뭐 중간에 1강이다 보니까 좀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취지로 문법 용어를 조금 남발을 했는데요. 분명히 말합니다. 영어의 핵심은 문법 용어가 아니에요. 영어의 핵심은 단어가 던져지는 순서다. 우리는 그 순서 감각을 익히는 것을 최우선으로 삼아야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2강에서 더 힘차고 멋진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See you later. Have a wonderful day.